나는 오늘 그저 집 근처에 운동을 하러 나왔을 뿐인데 이곳은 오리의 메카였다.
<laughs> 혹시 괜찮으세요? 안녕. 어이씨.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아, 어디였더라? 아, 지금 다시 찾아봤어요. 저는 오늘 웨스턴 스프링스 공원으로 갑니다. 아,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오늘 나는 처음으로 운동을 시작했다. 가을이 찾아온 예쁜 오클랜드 풍경을 보면서 뛰다 보니까 어느덧 목적지에 도착했다.
와, 저 구글에서 그냥 오리 사진 하나 있는 거 보고 왔는데 와, 이렇게 오리가 많을 줄 몰랐어요. 진짜 진심 <laughs> 개 많아요, 진짜로. 와, 제 뒤에 오리들이 <laughs> 따라오고 있습니다.
오리가 심각하게 많다. 심지어 똥도 많다.
오씨, 이게 무슨 일이죠? 지금 제 옆에 호수가 있는데 여기 진짜 가볍게 한 바퀴 돌고 운동하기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집에서 한 1시간 동안 걸어왔는데 이렇게 오리들이 많습니다. 얘들 오리 맞나? 오! 오! 개간지나는 애 발견. 와우. 와. 와우. 흑조야. 같이 놀자. 어, 나랑 놀아주세요, 제발. 아, 다 도망가네, 이 새끼들. 음. 얘가 진짜 비둘기처럼 보이는데 엄청 커요. 아저씨, 괜찮으세요? 어디 편찮으신 거 아니시죠? 얘 눈이 너무 빨개요, 진짜. 어떡해? 아저씨. 저 오늘 여기 처음 와보는데 진짜 상상했던 것보다 오리가 더 많아요. 와, 대박이다, 진짜. 여기 뉴질랜드 맞네. 야! 안녕. 어이씨. 가지마. 가지마. 여러분, 저는 그냥 운동 삼아 오늘 지도 보고 아무 때나 찍어가지고 아, 이 정도면 걸을 수 있겠다 하고 그냥, 그냥 걸어왔거든요. 처음에 딱 왔을 때 눈앞에 막 오린지 백조인지 뭐 흑조인지 막 애들이 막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와, 세상에 사람이랑 새랑 이렇게 같이 공존할 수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와, 점점 다가오니까 막 호수도 있고 이 뒤에 보이시죠? 아, 진심. 아, 사람들은 남섬이 좋대요. 근데 오클랜드도 몰라서 그렇지 좋은 데가 많은 것 같아요. 찾아보면. 와, 그냥 무작정 걸어왔는데 진짜 이런 데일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제가 좀 늦게 나와가지고 이제 해가 좀 저물어 가는데 저는 해가 지기 전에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뉴질랜드는 밤 되면 그냥 깜깜해져가지고 저번에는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데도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요. 저는 오늘은 혼자 왔기 때문에 무서우니까 빨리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